플러스라고 이제 그 진딧물하고 조그만 벌레 잡는 거예요. 진딧물이 그려져 있죠. 그래서 여기 보면 항상 사용량에 얘는 1000배라고 돼 있어요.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거는 보면 430ml 용량이에요. 그러니까 한 요 정도 채웠을 때 430ml라는 거죠. 그러니까 요거보다 조금 한 대충 요만큼 채워서 500ml라고 생각하고 1000배면은 얼마큼 넣으면 되겠어요, 얘를? 500ml에 0.5 맞습니다.
0.5.
<laughs> 어우, 선수가 빠르시네요.
몰라, 몰라, 0.5.
자, 근데 이제
어쩌다가.
걸렸어.
오늘 여러분들한테 이걸 다 나눠드릴 거예요. 이 스포이드랑 약을 나눠드릴 건데 1, 2, 3mm 스포이드고 0.5 간격으로 이렇게 눈금 표시가 돼 있어요. 그러니까 이게 1인데 여기까지 0.5겠죠. 그러니까 얘는 이게 1 있다고 해도 이렇게 0.5만큼 맞추셔서 여기다가 0.5 이렇게 하면 물은 요 정도, 그냥 어쨌든 요 정도까지 채우시면 될 것 같아요.
오늘 가득 채우고. 여기까지. 예.
그 다음에 또 여기도 각각 해보세요. 많이 좋다고 주는 게 아니라 이게 얼마나 실험을 많이 해봤겠어요, 거기서. 그러니까 딱 0.5 정도면 적당해요. 요거는 좀 작잖아요. 이거는 몇 밀리지, 용량이?
얘는 없어요.
얘는 근데 딱 봐도 작잖아요.
작아 보이죠?
여긴 정말 끝까지 다 채우셔서. 근데 요렇게 하면 더 작게 해야 돼요. 그 다음에 또 해보시겠어요?
요거를 그러면은 받아갖고 분무기로 그냥 잎사귀에다 뿌려주는 거예요?
이 물을 살살, 예, 물을 아니죠. 잎사귀에 뿌려주는 게 아니라 그때 왜 친환경 약은 직접 얘네들이 맞아야지 죽는다 그랬잖아요.
예.
그러니까 잎 뒷면, 지금 보면 새잎, 가지나 고추의 새잎이나 잎 뒷면에 많이 생겼잖아요.
아.
거기다가 일일이 다 젖도록 뿌려주셔야 돼요. 또 한 조각 안 갖고 가셨.